몇 분이가? 아, 근데 카메라 촬영 시간 있지.
음.
열 시 분 되겠네.
근데 준태 준태 왜 키퍼만 서?
오케이. 아, 오늘 그 키퍼 마겠대 가지고.
아, 몸이 안 좋은가 봐요.
와, 성국이 괜히 걱정되네.
괜찮네.
아픈 마음이 바로 나온댔다. 근데 그래서 빡시게 못 뛰지 말랬다.
아, 근데 저 팀 빡센데.
응, 그래 빨리.
성구 형 오늘 들어왔어요?
어, 들어갔다.
어, 들어갔다.
진짜?
어.
어디?
근데 빡 빡시게 안 뛰기다.
아, 근데 빡, 저 팀 빡센데. 저 발 많이 들어오던데.
와, 씨, 걱정이네.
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 터치는 돼요?
어, 킥 킥하고 다 하던데.
킥도 한다고요?
어.
수술은 네 달밖에 안 지나지 않았어.
자, 성구이 첫 터치, 첫 터치. <laughs> 어허허허, 성구 별게 하나. 야씨.
저거 나는
아이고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clears throat> 성범이가 완전히 경기 감각 다 죽었네.
그만.
내가
그러니까. 성구이 안 다치게, 성구이 안 다치게. 아빠 해야 돼.
아, 선생님.
아,
아, 아, 진짜요?
아,
아, 그래서.
대표님들
얼마 안 됐어요.
다 졸업하고
진짜. 어디 형님 금고 에프씨요, 선생님.
누구?
형님.
내 공고 푸시 아닌데?
함양이에요.
내 덕천, 덕천.
없죠.
성인아.
네.
형님 키퍼 몇 개 못 네가 대신 대답해라.
아, 예, 예.
지금 지금 어, 수호님 대답할 수도 없다 이가. 나이도 어린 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힘들 동거 아니에요?
난 병신 친구 안 둔다.
할 말이 없네.
이거 원래 일 배속, 일 배속으로 찍었어?
네?
이거 원래 일 배, 그냥 일 배속으로 찍었어요?
이게 뭐예요?
배, 배율, 배율.
몰라요.
일 점 팔, 일 점 칠 이렇게 찍었었어요.
그런 거, 그런 거 몰라요.
방금?
아니 아니 방금 모르겠어요.
방금 뭐야?
원래 그냥 성구형 지시였어요.
아, 아, 지금, 지금 딱 보니까 일 점 오로 딱 하는 게 낫네.
그런 거 모릅니다, 형님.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계속 일로 돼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멀게, 멀게 보이길래.
이러면 안 보이잖아요.
어, 일로 하면 잘 안 보여.
햄, 햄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된다, 형님.
아, 배, 배율 올려놔, 씨.
주인 마음이지. 아이고, 좆됐다.
막, 막힌다, 막힌다.
어, 대용.
아, 안 주노 성공
다칠까봐.
포워드가 안 가면 왔다 다들 왔다가 더 하고
아, 저 눈 맞췄으면 됐는데.
그래서 안 보잖아.
그렇지.
와.
오, 찬영 윙 윙.
그러니까, 음.
아, 아깝다.
아, 추워.
오케이, nice good. 손 뒤로. 오, 좋아. 돌파 좋다. 그렇지. 자, 반대 반대. 성범. 아, 킥이. <laughs> 킥이야.
마, 마음만은 <laughs> 마음만은
방금 진짜 마음은 저런 넘겼다 벌써.
성구야 오른발
방금 오른발.
진짜.
오른발.
아, 정말.
성범아 내려라.
무섭.
성민한테 부르고 달래라 하면 씨.
그냥 빨리 나도 미드필더 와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래야 느는 거잖아. 이걸 하다 넘어가야 되겠어.
와, 좋다 이거. 우리 볼 넘었다. 쭉쭉쭉. 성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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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성건.
어이.
안 된다 안 된다. 성공 힘들다.
아씨 진짜.
아, 없어.
어디 가노? <laughs> 아니 딱 불러주면 되는데 저거를.
아, 이상하다.
이게 다들 복귀 오랜만에 복귀한 사람들 많다 보니까.
가, 어, 다 저 저 한 달 만에 쳐서 그래. 강강.
성범.
와, 됐다. 아,
야, 저 이제 이쁜데 이제 이쁘.
그냥 넣었잖아요.
야, 이거 세 몸으로 심된다 전마도.
성구의 마음씨 안 되는 것 같다.
성범이 또 영상 안 보겠네. 윙백 간다.
쌍백이네.
저 있으면
창희. 이거 딱 잡았어, 잡았어, 근데. 오, 씨, 치달. 창희한테 치달 안 되는데. 창희 빠른데.
저번에는 그
뭐, 우정이 뭐 한대?
저기랑
우정이 가만히 있는데.
고생이 뭐?
멀었었나?
아니다. 우정이 가만히 서 있더라.
어 차도 노란 차 타고 와
근데 저거
그거 진짜 그러면.
막 구 대 영, 십 대 영씩 아 너무
성거이 어이 성거이 위에 등지기
저기 집에서 못 뚫는다.
못 뚫는다, 못 뚫는다.
안 돼.
예.
성건이 욕심냈다.
줄 데도 없었다.
너무 잘하니까 화도 안 나고 짜증.
오.
오, 가슴 박에서 차야.
우와.
아, 반성해야 되는 거야. 와, 키퍼 저래 막아주는데 가만히 있노.
상현아, 니 조심해라.
예.
송국이는 니 다 크로스 할 거라고 좀 벼르고 있다.
아, 제가 같이 역으로 쓸어드려야지.
그래.
아?
살짝.
오! 야,
어, 근데
나이스. 뭐 돌파해, 돌파해봐. 그렇지. 자, 돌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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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킥이 안 돼, 형님이.
아, 잘 봤는데. 마음이
그러니까 성국이 지금 마음이 졸로 보내는 그, 그 킥이었는데 아프니까 안 되는 기라. 솔직히 안 아플 것 같은데 그 알지? 불안함. 어, 불안함.
다칠까봐, 예, 맞아요.
아이고, 씨. 안 쳐해가.
어, 어,
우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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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성범이 안 째준다.
오.
아,
전매 특허 나왔다.
내가 알배기겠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쌀백일걸.
찬생이 맨날 알배기겠네.
됐다. 성범아 들어가야지. 아, 슛이다.
어, 슛이다.
줄, 줄 사람이 없다.
아, 방금 성건이 쭉 눌러 뛰 들어갔는데.
슈케트가 없네. 그러니까 아니 자꾸 슛을 시켜.
또 처음 믿으셨는데.
죄송합니다.
그래.
해가지고.
지랄 개새끼.
성인 안 봤던데
이 새끼 이간질 시키는데. <laughs>
너무 스무스하다. 성공이 좋아하는데 방금 패스다.
위! 야, 저 뭐야 저거는.
<laughs> 창현님 좋아한다.
지금 창이 창이 잡힌다. 야, 근데 성범도 많이 늘어졌다.
아, 씨, 뭐, 뭔데?
성관이! 한 봐라! 아, 나 저 새끼 좀 줄었는데.
장영!
형 앞으로 돌진! 돌진!
발사!
돌진 앞으로!
어, 왜, 어, 왜 뒤로 빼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왜 왜 아무도 안
갑자기 칠십칠 분 됐는데.
아유.
힘 다 쓴 것 같은데.
심판.
야, 아비터 리플 같은 게 나와야 된대. 됐다. 이야, 바로 넘기잖아, 바로 넘기잖아.
이거.
아,
아,
그 골프에서 막대기 흔들니까 내 다리가
독살 났네.
아, 나는 이게 심해서 아가리 까는 게 너무 노가드는 게 욕할 수 있다.
혜성이 왠지 행인 킬러일 것 같아. 길 가는 사람들 카페 앉아서 다, 다 뜯을 것 같아. 이제 그러지? 길 가는 사람들 다 뜯어보지?
아, 아니다.
아직
집에 가지 바로 자세히 욕하다. 아, 씨.
난 공 안 차는데 니 욕하는 임마.
아, 감독, 아, 전술 오늘 뭐고. 깔 수 있는 거 다 깜짝이야.
근데 알아서 맞춰서 차야
사람이 없는 걸 어쩌겠네.
이제 마음 맞을 때 됐잖아 이제. 됐다. 성공이 컷. 와. 근데 창의 뒷모습 봤노 어떻게 생긴 게. 맞지?
아, 미리 체크 안 해.
아이고.
오, 창에.
<clears throat> 김민재 모두.
저 상황에서 아까 거기다 것도 맞긴 한데 키퍼 조금 키퍼 걷어내는 게 더 확실하게 낫지 않나?
너무 정확하게
에이.
아니 그렇죠.
그렇게 돼.
드로잉! 힘들지 않나 보다. 대충 던져봤다.
음.
음. 저라면 이제 좀, 조금 좀 사기 꺾이거든. 혜성이 니 드로잉 타협 잘하지?
저 팔 완전 없네.
아, 드로잉 안 한다?
아, 저런 싸백인데 많이 하지, 형님.
시원하지?
하는 것 같은데. 아직 없잖아. 자연사 하지, 싸백.
어, 위, 위.
창이 춤춘 것 같은데, 뭐.
<laughs>
어, 재영이 마스터에서.
여기 춤추고 있네. 바로 주고. 그렇지. 자, 반대. 성범!
성대 손 들어.
성모의 위치가 근데.
그렇지. 됐다, 됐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턱!
아, 아깝다. 됐다. 보내겠다. 나이스.
아!
다시 좀 뛰라.
아, 자신 없다 지금.
아우.
없으면 앞에, 없으면 앞에. 어, 좋됐다. 바로 윙, 바로 윙, 바로 윙!
몸 돌리기. 아, 나이스.
다시 센터백! 돌아가면 되지, 돌아가면 되지. 어, 뭐지?
저래 뭉기면 안 되는데, 저래 몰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빨리 추고 추고 갔어야 되는데.
어, 됐다.
에휴. 이게 어렵다, 어렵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공유하기.
사십칠 분.
춥지? 성현 춥겠다. 땀 많이 나면.
예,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만해요. 아이, 사.
형님 땀 안 나시네요.
뭐.
뛰어야지. 성현아 춥나?
음. <laughs> 좀
좀 벗어봐라. 당연하지. 아니 저게 딱 수비 공격수 다 땡겨놓고 하고 딱 패스 열어둔다 이가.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공격이 존나 원활한 거지.
음.
저게 근데 졸라 어려운 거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송구이 되게 타락하기 좋다 이가.
중간에서 완전
가운데! 아, 이런 건 이런 건 내가 잘 보는데.
전방에서 한 번 두 번 하고 못 못 뺐으면 내려가.
성놈이 오랜만에 공차 나와서 좋았다. 저번에도 간만에 공차 나왔다가 바로 다리 다쳐 나왔다 이가.
글쎄.
어, 근데 쟤 안 찬지 지금 한 거의 두 달 다 돼가니까는 다리 근육 많이 빠졌네.
추석 전에 다쳤으니까 오래됐네.
그러니까요.
그 콜이 좀 대박이지. 콜이 뒤에서 나와요.
형님, 오 나이스.
정화동 정현도가 딱 그런 그 비슷한 상황이 나왔을 때는 뒤에서 저 콜이 나와요. 앞에 앞에 가자 가자 하면
아하이. 뭐 우리 말가. 한번 뒤로 찍어 이제 빨리 내가 찍고.
오!
잡아놓고 아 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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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다. 성공이 good.
그
성공이 점점 머리가 뛰어간다.
원하는 게 저도 다르고 다 달라.
성공이 지금 뭐야? 공격수?
지금 포기 생각다. 많이 뛴다 이가 얘가. 공이 안 가서 문제지.
언제 못 갑니까?
몰라. 진짜 나 공 차고 싶은데 아파서 못 차겠다.
저번 잠시 복귀했다가 브레이크 댄스 출신이다.
어.
있었어요.
성기가 내한테 팽이라더라 팽이. 그게 뭐 이렇게 돌아 돌 돌 돌 돌.
공을 못, 공을 못 찾더래.
<laughs> 확실히 이제 안 차다 차니까 졸라 어렵다.
어, 언제 보죠?
어, 니도 그래 좀 마스터기 같더라.
알겠습니다.
어, 니도 무슨 하는데 뭐 이러니까.
나 그나마 했는데.
아, 나 매력 안 맞는 줄 알았네.
희한하게, 희한하게.
옵사이드.
아씨. 말 걸지 마라, 개라스가.
맞긴 맞지 이거.
안 봤다 이가 니 때문에.
승훈이 보고 있습니다. 맞지?
옵사이드 했어요.
오케이. 이 새끼야. 성, 성미 괜히 뛰다 이가 니 때문에.
형님 좀 뛰어도 됩니다, 이제.
오케이. 고대 전화해야겠다.
성이 앞에서 아무 말 안 해. 축구 잘하는 사람들 앞에서 아무 말 안 해.
아닌데,
아, 축구 못하는 사람들 되겠어.
아,
성이 근데 관상이 좀 무섭긴 해.
왜
니가 좀 의외지 의외.
경찰 아무나 안 하지.
그치? 오, 좋아, 잘 빠져나왔다.
어휴, 와, 공간 보소.
지금 못 막았으면 좆됐다 이거. 가운데 여기 가운데가 없다.
성범이 바로 주고.
가운데가. 이래 죽어라. 성민.
어, 성우 바로.
줄 데 없다.
뭐 좀, 뭐 아무나 받아라 씨야.
<laughs> 저 저건 없었다. 이게 패스가 왼쪽 쭉쭉 갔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성공이 좀 잡으면 했는데.
이게 뛰는 방향을 주는 게 참 어렵다.
어, 우리 볼이다.
또랑 방금 맞춰갖고 맞죠.
와.
살렸다.
잘한다, 잘해.
와, 그치. 와.
창에 역시 수비 수비밖에 없다. 저 공격 시간 하는 거 안 되겠더라. 우와.
아, 턴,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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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야. Nice turn, nice turn.
아, 턴 너무 좋다. 앉는 턴 아니야.
잘 찼다. 저 오른 오른발잡인데 왼발로 찼다 지금.
그래요?
그래서 안 가는 거 아이가?
왼발잡이라서 오른발잡이 아니야. 그냥 양발잡이죠.
아니, 내 오른발.
어? 양발잡이 못 쓰는데?
씨발.
아, 아 무슨 말인지 모르더라고.
됐다.
어, 좀 밀면 안 된다. 송이 다친다.
통과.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성관! 아이고 아깝다.
지금 줄 데 없다, 줄 데가 없다 지금.
어, 오, 안 뺏겼다. 신기하다. 저 우당탕탕한데 안 뺏겼다.
성범이 제일 잘하는데요. 복귀했는데도 불구하고. 역시 클래스는 지켜야 한다.
황제의 기환 아이가. 바디 페인팅.
저런 게 좀 작겠네. 저렇게 춤추면.
오, 성건 성 선범이 아, 성범.
어, 점프력 좋다 저기 근데.
됐다. 커트했다. 아이고야 씨.
빨리 올려.
여기 성미가 안 다치게 다리 딱 빼준다 이가. 내가 잘 가르쳤다 저거.
아...
지금 몇 분 찼어요?
지금 십구 분.
십구 분.
열 시 끝냅니다.
열 시 전에 끝내자.
아, 오십구 분, 오십팔 분에 끝내지.
춥다.
우와, 좆됐다.
우리 다 와서 해야 되나? 안 돼.
어.
왜 이렇게 침착하지? 어떻게 저렇게 침착하지? 범죄.
자, 성건이 한 봐라, 성건이 한 봐라.
아, 성공 빠다. 소, 뛰는 게 다 왔어. 어?
아깝다, 슈팅이었는 것 같은데.
오.
슈터링.
스털링?
슈터링.
아, 스털링.
슈터 아니고.
아, 슈터링.
아니, 안 서.
슛, 슛하면 슛, 슛, 뭐지?
왜 그래?
그냥 슛, 슛했는데 크로스 한 거가.
뭐라고 이게?
뭔데? 슈터링이 뭔데?
센터링도 아니고 슛도 아니고 애매한.
그러니까 슛했는데 크로, 크로스 한 거 아이가?
아니. 결국에는 슛이지. 슈터링.
햄스터링.
햄스터링 잘한다.
아니다 아니다, 니 새끼야, 니가 라인 보고 있으면서.
너무
똑같은 그 같은 선상에 있어.
오, 오케이.
와, 와, 저거. 저.
아, <laughs> 뉴턴.
아, 징징이.
씨. 씨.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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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페이커.
오. 야. 야.
와, 패스 좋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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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반대 볼 수 있나? 반대 볼 수 있나?
범죄, 범죄, 범죄.
범죄 사이드. 뛰라, 뛰라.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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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아이고 어디로 가노?
아, 아, 저 구석에 그냥 공간
아 진짜.
어, 저기 보기 힘들더라고 저거.
주지.
와.
아, 잘 보인다.
아니 방, 방금 본 거 같은데 시야를.
맞다,
너무 좋다. 뒤 간다.
진짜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안 뛰어주고 저렇게 가다가 사이 그 그것도 다 죽여.
형, 형 얘기하더라.
형님 그 사이를 충분히 잘 갔더라.
음.
너무 차네. 시원하다 그래도. 거기.
방금 성건이가 앞으로 이렇게 얘기했거든. 근데 그 우리 쪽으로 오고 있었어.
더 가도
상대방 쪽으로 몸 돌리고 있어야 되는데.
방금 공 잡을 때까지
설마 설마 하면서 앞으로 한 거야.
놓고 그래야
어?
아, 죽겠나.
에, 에, 짧게 짧게 올 거라 생각했나 보다.
거의 이제 그 바로 오기 시작했어.
선수들은 약간 능력치
두, 두 번째 끝에 끝날 때쯤에 이제 바로 뛰고.
수비하는 사람들 수비를 잘해서 태클 잘해서 이런 걸 자신 자신 있으면
오, 아깝다.
조금만 난로 같은 게 있으면 발 좀 치지.
자신 없고
너무 요청사항이 많은가 아이가.
아니요, 해야지 말했잖아.
아, 나이스 수비. 어, 형 시간 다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사 분, 삼 분, 이 분, 이 분.
이십, 이십이 분.
이게 오십팔 분 끝나요.
네, 오십팔 분.
그 오 분 쉬고 삼 분에 네?
네, 열 시 시작.
<laughs>
처음 보다가 괜찮아.
시간 삼 분도 안 나.
We love 삼 분.
터치 너무 진짜 뒤로.
됐다.
오, 어, 안 돼. 중간. 중간 안 돼.
아, 위험했다.
특히 요즘한테.
어우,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킵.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와, 저기서 씨,
아,
어, 대단하다.
저기서 와, 저기서 좀 위험했는데 진짜.
저기서 뭔가 한다는 진짜. 와, 너무 크다 진짜.
아, 여포다 여포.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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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드리블 하면서.
앞으로 앞으로 계속 계속. 돌면서 칩 칩자. 어, 어.
아, 나이스.
같이 같이. 그렇지.
성건, 아이고 힘들다 성건이.
저분 때도 저분 나왔구나.
됐다.
비어 비었다.
비었다. 어, 성건이 좋댔다. 참 안 된대.
데뷔골 데뷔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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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그렇지.
그쪽으로 보지 마.
<coughs>
됐다. 들어가라, 다 들어가라.
몸이 몸이 무겁다 지금 딱 봐도.
다시, 다시 상이 올려 이제.
안 된다 안 된다
올려봐.
안 된다 안 된다. 들어간 사람이 없다.
어이. 와, 배불러도.
킵 킵 아이가 이거.
됐다.
아, 이거.
아, 기다. 아.
창이 해봐라.
이건 좀 더 이쪽으로. 그래서 앞으로 공간에.
침착하라, 침착해.
<laughs>
처리 처리. 불안하다.
뭐 임마. 야, 형님 레프리 좀 짜자. <clears throat> 이 분 남았으니까 이제 끊, 끊어 플레이. <clears throat> 레프리 짜자 이거 씨.
오케이, 식사하고 왔어요. 나이스. 까비. 어이.